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35장입니다. 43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3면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우리 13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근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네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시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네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리라. 아멘. 교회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장례 광고입니다. 고 이숙조 명예집사님의 입관 예식이 오늘 오후 5시 효경지 요양병원에서 드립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4시 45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수능일입니다. 수능생들을 위한 기도회가 오전 8시부터 낮 12시까지 아동부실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학생 중에는, 수험생 중에는 박준과 윤현준 학생이 시험을 치고 그 외에 또 다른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의 가득 넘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로 호송되던 중에 폭풍우 사건이 나옵니다. 당시 그 배에는 276명의 승객과 로마 군인들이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폭풍우를 만나서 14일 동안이나 극심한 그 폭풍 속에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절망과 좌절에 빠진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담대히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그 폭풍우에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의 계시를 전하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또 그 상황 속에서 먹을 수 있도록 권면해 주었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고 모두가 다 살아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 사건은 바울이 그리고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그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군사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죄수의 신분이었습니다. 로마로 호송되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었지만 오히려 로마 군인들과 그리고 함께 탄 모든 승객들에게 영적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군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온전히 살아가야 할 영적인 정체성이자 사명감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 군인이 국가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면서 충성 섬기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적인 헌신을 다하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본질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이 사도 바울은, 그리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한 이 말씀은 그들의 삶의 교훈에 대해서 몇 가지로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게 되면 군사처럼 세상 일에 얽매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라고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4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군인들은 전쟁터에서 오로지 하나의 목표만을 위해서 나아갑니다. 그것은 바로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 하나만을 위해서 열심히 나가 싸웁니다. 전쟁터에 있는 사람이 집안을 생각하거나 사회를 생각하거나 사업을 생각하거나 여러 가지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전쟁 하나만을 위하여, 그리고 자기를 불러준 그 상황과 자기를 부르는 자를 위해서 오로지 이겨야 한다라는 그 목적 하나만을 가지고 나아간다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의 목표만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오직 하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그 목표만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염려와 근심에서 자유로워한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지만 이 세상 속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그 상황과 형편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열심을 다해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가장 삶의 교훈의 첫 번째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게 되면 경기자처럼 규칙을 따르는 훈련을, 그리고 그 훈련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운동선수가 그 운동에 맞는 경기 규칙에 따라서 운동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규칙에 따르지 않으면 바로 실격 처리됩니다. 실격 처리되면서 그 경기에 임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당연히 규칙을 정해놓은 그 규칙대로 따르는 것이 바로 운동선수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런 모습을 비유로 말씀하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삶을 살은 그리스도인 삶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그 규칙의 삶을 온전히 따라가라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갈 때 가장 먼저 규칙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규칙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 속에서는 세상 속에 비록 삶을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정해놓은 규칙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규칙을 세상 속에서 온전히 삶을 살아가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게 되면 농부처럼 수고하며 열매를 기다리는 인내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라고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한번 읽겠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농부는 씨를 뿌리고 그 씨를 뿌린 결실을 맺습니다. 열매를 맺게 됩니다. 야고보서 5장 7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농부는 그 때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또 햇빛과 비바람을 통해서 그 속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때를 따라서 인내하며 참고 열매를 맺기 위하여 수고하고 애쓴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의 군사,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 당장의 결과에 대해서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신실하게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농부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비료라든지 많은 것을 공급해 준다고 해서 당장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는 그 때를 농사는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묵묵히 참고 인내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기다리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온전히 살아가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로 보게 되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헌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과 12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아멘. 바울이 강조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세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6장 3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렇게 바울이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제의 말씀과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때 평탄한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고난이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난을 받으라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모든 것이 다 형통한 삶만 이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왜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당연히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당연하게 우리의 삶에서도 고난이 따르고 힘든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3절에 보게 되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힘들고 어려운 것은 당연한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헌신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전체적으로 사도 바울은 군사로서의 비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군사라는 표현은 헬라어 용어로 쓰여지고 있는데 바로 로마 제국의 정예 군인을 뜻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훈련을 받았고 로마에 대해서 절대적인 복종을 해야 했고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가진 자들이 바로 로마 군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왜 이 단어를 쓰면서 디모데에게 권면해 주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바로 이처럼 분명한 목적의식과 전적인 헌신과 그리고 확고한 충성을 요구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온전히 삶을 살아가라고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건해야 져야 되고 세상 속의 삶을 살아가지만 세상 속의 일에 얽매이지 아니해야 되고 영적인 규율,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규칙대로 규범대로 삶을 살아가야 하고 인내로서 열매를 기다리면서 주님과 함께 죽고 사는 헌신의 삶을 살아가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험악한 세상 삶을 살아갈 때 온전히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이 세상 살아갈 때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지난 간밤도 저희들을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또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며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떠한 형편과 처지에 놓여 있든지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군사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묵묵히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면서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며 섬기며 봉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장례를 당한 가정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과 경험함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가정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수능일입니다. 하나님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명철함 주시고 지금까지 준비하며 계획하며 아버지 다가온 모든 것들을 오늘 하루 온전히 열심을 다하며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피곤치 않고 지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오른손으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수능 감사헌금으로 주님의 은혜로 수능 잘 치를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또 십일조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터에서 열심을 다하고 수고하고 애쓰며 아버지 거둔 수익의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드리는 이 예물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온 우리 성도들 여러 가지 형편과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